그럼 지금부터 동대구역고가교 확장공사 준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업 개요입니다. 이번에 확장을 한 동대구역은 지난 이천십일 년 팔월 착공하여 육 년간의 공사 끝에 오늘 준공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십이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감사합니다. 대표이사 천해성 감사합니다.
여섯 번의 사계절을 보내면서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이 무사히 시공해 주신 시공사와 협력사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와 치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려운 공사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철도공단, 공사 등 유관기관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첫 삽을 뜬 이후 육 년 삼 개월간 국비 천오백사십이억 원을 투입해 오늘 이렇게 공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게 되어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공사로 인해 동대구역 주변 교통 흐름이 획기적으로 개선되고 동대구 복합 환승센터와 연계해 우리나라 동남부의 교통 허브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들 이 행사는 단순히 이 교통의 편의가 더 편리해졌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동대구가 대구 경북의 관문이 되고 앞으로 어, 통합공항 이전이 실현이 되고 또 우리 대구를 통과하고 있는 케이티엑스 도심 구간이 지하화가 되는 것을 큰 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그림을 보면 이것이야말로 이제 대구가 다시 태어나는 이 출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어린이들에게 큰 희망을 가져온 이 광장은 대단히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 동대구 고가교가 생기고 수성못까지 이 대로가 생겼을 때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습니다. 그때가 천구백육십구 년인데 밤에 야간 수업을 안 하고 이 역을 구경하러 학교에서 걸어와서 기념사진 찍은 기억이 납니다. 그것이 거의 오십 년 전 바로 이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에 다시 한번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 대단히 의미 깊고 정말 기쁜 날입니다.
삼십육만 동구 주민과 함께 기뻐하며 박사, 박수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마 관할구청장으로서 이 아름다운 공간을 앞으로 지속 발전시키고 소통과 화합의 장으로 잘 만들라는 그런 의미에서 인사를 시킨 것 같은데 기대에 저버리지 않고 이 공간 아름답게 잘 가꾸어 나가겠습니다.
높이가 십 점 팔 미터고 폭이 십일 미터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또 대구의 핫한 뮤지컬 편한 이야기 공연 그리고 디저트 송극.